이제 저항운동 수준을 어떤 것들이 결정을 하는지 요소를 볼게요. 좀 많이 쫘라락 나오는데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즉, 즉 어떤 환자가 와서 저항운동을 시켜야 되는데 이 환자에게 맞는 저항운동이 뭘까라고 고민을 했을 때 어, 이분은 여기 나오는 대로 어, 신진대사 활동이 좋으니까 이 운동을 시켜야 되고 어, 이분은 신진대사 활동이 굉장히 떨어지니까 이 운동을 해야 되고, 이런 가이드, 가이드를 잡을 수 있는 요소들을 나열을 한 거라고 보면 됩니다. 첫 번째 신진대사 활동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제 대사활동이 원활히 유지가 되어서 에너지원을 적절히 공급을 해야 되겠죠. 신진대사 활동이 잘 일어나야 된다라고 하는 건데 어, 이게 문제가 없어야지 근육을 수축하고 장력을 생성하는데 문제가 없겠죠. 근데 이 신진대사 활동이 문제가 생긴다면 어, 좀 고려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근육의 크기, 근육의 크기와 근육 섬유의 수에 대해서 나옵니다. 근력은 근육 섬유의 지름에 비례한다 라고 얘기가 나오고요. 즉 지름의 반경이 클수록 힘이 세고 강한 힘을 내겠죠. 그리고 저항운동을 하게 되면, 저항운동을 하게 되면 단면의 지름이 증가되는 경우가 있다. 이것을 hypertrophy라고 얘기를 한다는 거 잘 기억을 해주고요. 근력은 근육섬유 수와 비례를 하고요. 유전적인 성향을 갖고 있죠. 그리고 근력이 증가할수록 근육섬유의 수도 많아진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요 부분을 한번 여기 표시해 놓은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하고 갈게요. 어, 저항운동 시 단면의 지름이 증가하는 것을 비대, hypertrophy라고 얘기를 한다라는 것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hypertrophy가 나오면 이제 중요한 개념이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우선은 근섬유를 한번 이제 단면의 지름, 단면이라고 하면 여기에 근섬유가 이렇게 지금 분포가 되어 있는 상황이라고 볼게요. 이게 뭐 그냥 노멀이라고 칩시다. 노멀. 이 상태에서 hypertrophy가 되면, hypertrophy, hypertrophy가 되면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가 있는데, 요거는 근섬유죠. 근섬유인데 이걸 두 가지로 나눠서 볼 수 있는데, 첫 번째는 여기 안에 이 근섬유가 네 개였는데 아홉 개가 됐죠. 이렇게 되는 걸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이게 비대, 비대의 종류 중에 하나고요. 어, 또 다른 거는 이 원 사이즈가 조금 더 커지고요. 그리고 안에 있는 근섬유는 사실 개수는 동일한 상태. 이렇게 두 가지를 나타낼 수 있어요. 여기와 여기 사이가 거리가 멀어진 거죠. 서로 거리가, 거리가 멀어지게 이렇게 만들어진 건데, 위에 있는 것부터 우선 볼까요? 위에 있는 거는 네 개에서 아홉 개로 증가했죠. 이 근섬유 자체가 증가를 하는 걸 우리가 이거를 myofibril, 어, myofibril hypertrophy라고 하는데, 어, 즉 근섬유 비대라고 할까요? 근섬유 비대. 음, 한국 용어로는 제가 어, 여기 책에는 나오지 않아서 한국 용어로는 대략적으로 근섬유 비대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어, 근섬유의 개수는 똑같은데 개수는 네 개에서 네 개로 동일하죠. Same. 동일한데 이 용적만 커진 거예요. 이건 sarco, sarcoplasmic hypertrophy 라고 얘기를 합니다. Sarcoplasmic hypertrophy. 결국에는 이 밖에 있는 근섬유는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빵빵해지기만 한 거죠. 운동하는 친구들은 잘 보세요. 이게 바로 대표적인 바디빌딩. 바디빌딩에 있어서 어, 굉장히 중요한 테크닉이 들어갈 때, 그러니까 몸을 바디 신체 디자인을 할 때 어, 근육의 근육의 부피를 늘리기 위해서는 이 sarcoplasmic hypertrophy를 굉장히 잘 이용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어, moisture loading이라는 것 운동하는 친구들에게만 해당되는 거고 시험 문제는 안 냅니다. 뭐 moisture loading, 뭐 수분을 이렇게 함유를 해서 그거를 이제 근육이 계속 남아있게 하기 위해서 식단을 어떻게 조절을 하고 뭐 염분을 어떻게 조절, 조절을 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얘기하는 이유가 요 sarcoplasmic hypertrophy와 좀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중에서 어떤 뭐 체육 쪽, 어, 스포츠 재활 쪽으로 갈 친구도 있을 수 있고요. 음, 혹은 뭐 저처럼 웨이트 트레이닝적으로도 트레이닝, 트레이닝이나 생활체육 쪽으로 좀 재활 관점을 이해한 생활체육을 하기 위해서 어, 진로를 결정하는 친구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내용에 대해서 사실 저는 좀 체계적으로 우리도 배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어, 우리가 어, 필라테스 강사나 어떤 헬스 트레이너 어, 이런 분야로 많이 진출을 하는데 그쪽으로 가게 되면 우리가 좀 그래도 인정을 좀 많이 받아요. 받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일반인들 중에서 점점 점점 정상적인 사람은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즉, 어, 뭐 자식생활, 컴퓨터, 스마트폰 이런 환경들 때문에 운동은 점점 부족해지고요. 음, 그런 환경들이 이제 점차 누적되면서 우리 일- 인체 자체가 점점 점점 기능적인 것들을 잃게 되는 몸이 많이 만들어져요. 그러니까요, 쉽게 말해서 현대사회에 있는 직장인들은 모두 다 근골격계 질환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건데, 그냥 건강한 사람의 트레이닝 방법론으로 트레이닝이 들어가면 오히려 통증이 더 심해질 수가 있는 걸 우리는 통증에 대한 걸 잘 아니까 그거를 잡을 수 있는 운동을 하면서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 혹은 필라테스가 들어가니까 어, 만족도가 굉장히 크죠.
일반인들 중에서 저는 몸짱이 되길 바라진 않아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은 우리에게 트레이닝 받았을 때, 어, 필라테스 레슨을 받았을 때 만족도가 더 크게 올 수 있어요. 그래도 본질적인 것은 생활체육, 생활체육에 대한 운동이잖아요. 그래서 일반인들 대상으로 그냥, 그냥 근육 관점에서 어떤 몸의 변화가 있는 정석적인 트레이닝에 대해서도 저는 좀 배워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이게 트레이닝, 웨이트 트레이닝에선 정말 기본적인 내용이고, 어, 이걸 모르면 사실 웨이트 트레이닝 제대로 한다고 얘기할 수 없을 정도로 중요한 내용이니까 한번 여러분들이 어, 이거에 대한 내용을 시험에 내진 않을 거예요. 지금 필기한 이 내용은 시험에 내지 않고 책에 있는 글씨가 있는 것만 저는 시험에 내도록 할 테니까 음, 이거는 참고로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자, 세 번째 요인은 신경뿌리의 효율이라고 나옵니다. 결국 신경계라는 얘기인데, 자, 근력은 운동단위라고 하죠. 모터 유닛, 유닛의 효율성에 비례를 하고요. 저항운동은 운동단위 수의 증가, 그리고 활성화율의 향상, 활성화 동기화 증가로 인해 신경뿌리의 효율이 증가시킨다 라고 얘기하는데 안 와닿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읽고 넘어가면 분명 안 와닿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 배웠던 내용들을 한번 제가 리뷰를 한번 해줄게요. 우선 운동 단위는 이제 하나의 신경이, 신경이 얼마나 많은 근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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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육들을 지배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죠. 뭐 일 대 천의 비율로 지배를 하고 있다. 이런 것도 봤을 텐데 어쨌든 운동 단위는 이런 개념이라는 거. 그리고 신경 활성화율이라고 하는 건 이거를 비슷한 말로 아마 동원율이라는 얘기도 쓸 거예요. 동원율. 동원율. 아마 맞을 텐데 이거는 이건 얼마나 신경전도가 신경전도가 좀 빠르게 되는지, 사실 속도라는 개념보다는 계속 계속 그 계속 계속 전도 신, 전도 신호를 보내주는 것. 이런 예를 드는 게 조금 나을 것 같네요. 예를 들자면 저는 게임을 하진 않는데 그냥 이해를 위해서 어, 게임을 한다고 칩시다. 게임을 했을 때 뭐 요즘 뭐 이런 게임들이 있죠. 이렇게 방망이 하나 들고 방망이 하나 들고 이제 괴물 이렇게 생긴 괴물을 막 때리는 막 이렇게 때리는 어, 때리는 게임이 있는데 레벨 일이에요. 이 레벨 일에서 얘가 소위 말하는 레벨업, 레벨업을 하면 레벨업을 했을 때 두 가지로 나눠서 레벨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걸로 좀 설명을 해볼게요. 자, 첫 번째는 지금 방망이 들고 있었죠. 방망이 이렇게 된 방망이, 방망이인데 이게 레벨업이 되면 레벨업이 되면 방망이가 아니라 칼이에요, 칼. 칼로 바뀌게 되면 레벨업이 되겠죠. 즉, 한번 때릴 때 에이치피, P라고 하죠. P가 어, 십이 다는, 십이 다는 방망이에서 에이치피 백이 다는 방망이로 바뀌었다면 효율이 열 배가 좋아진 거죠. 이렇게 되는 게 첫 번째 운동단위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이게 운동단위다. 결국에는 아까 전에 말했던 것처럼 신경이 근육을 지배를 하는 건데, 신경이 근육을 지배를 할 때, 어, 예를 들어서 어떤 신경은 근육을 어, 백 개밖에 지배를 못해요. 근데 어떤 신경은 근육을 백 개가 아니라 곱하기 열 배를 한 천, 천 개의 근육을 지배한다면 똑같이 걔네 두 개의 신경전도가 신경이 근육을 수축하라고 명령을 내렸을 때 백 개보다 천 개 근육을 가지고 있는 애가 훨씬 더 근력이 세겠죠. 그런 개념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자, 두 번째는 뭐냐? 두 번째는 활성화율인데, 활성화율은 어떤 거냐면 똑같은 방망이로, 방망이로, 방망이로 땅 이렇게 때리는 거죠. 때리는 건데 이게 처음에는 십 초 동안 다섯 번 때릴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캐릭터였는데 요게 다섯 번이 아니라 이십 번을 때릴 수 있다고 하면, 그러니까 십 초에 이십 번 막 이렇게 때릴 수가 있는 거예요. 레벨업이 돼서. 그전에는 십 초 동안 오, 십 초 동안 다섯 번이니까 이 초에 한 번이겠죠? 일, 이, 삼, 사, 오, 육 요 정도밖에 힘을 쓸 수가 없는 캐릭터인데 십 초에 이십 번이니까 일 초에 두 번이죠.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캐릭터가 업그레이드가 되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십 초 동안에 때리는 횟수가 훨씬 더 높아졌기 때문에 에이치피가 다는, 피가 닳는 게 훨씬 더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이게 이 개념이 활성화율이라고 보면 되는 거예요. 이게 활성화율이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조금 이해가 되나요? 그래서 활성화율은 근육이 우리가 뇌에서 명령을 내리죠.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무거운 물건을 들고 있을 때 이 근육에, 바이셉스 근육에 한 번 명령 내리고 끝나는 게 아니죠. 계속 명령을 내릴 거예요. 이렇게 명령을 내릴 때 지속적으로 명령을 내리는 시간이 더 짧은 주기로 힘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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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줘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게 이 근육의 근력이 더 활성화될 수 있다는 거죠. 그게 firing rating, firing rate, 활성화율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